쉽고 빠르게 익히는 수업 가이드 채널 이 분 수업 끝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똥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튜브로 졸업식 라이브 방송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시간 없다!
평생에 한 번뿐인 졸업식, 유튜브와 프리즘 라이브 어플을 활용하면 가족들도 함께 축하해 줄 수 있습니다. 피씨로 유튜브 채널에 접속하여 오른쪽 상단에 만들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을 클릭하고 유튜브 계정 인증을 받아야 방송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방송을 예약합니다. 행사명을 입력하고 미리 캔버스에서 만들어둔 썸네일을 미리 보기 이미지에 업로드합니다. 시청자층을 아동용이 아닙니다로 선택합니다. 공개 상태를 미등록으로 선택하고 스트리밍 날짜와 시간을 선택한 후 완료 버튼을 누릅니다. 내보내기 버튼을 눌러 주소를 사전에 학부모님들께 공유하도록 합니다. 스마트폰 프리즘 라이브 어플에 접속합니다. 자신의 계정을 어플과 연결해줍니다. 오른쪽 화면에서는 영상, 이미지, 텍스트 소스를 미리 저장해 둘 수 있습니다. 졸업식 순서에 맞는 텍스트를 미리 입력해서 준비해주세요. 졸업식 전과 후에 틀어줄 잔잔한 음악도 준비해줍니다. 스마트폰 거치대를 준비하여 식순에 맞게 좋은 구도를 미리 생각합니다. 라이브 스트리밍을 시작할 때는 프리즘 라이브 어플에서 라이브를 선택하고 예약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전에 예약하고 주소를 공유한 것을 선택하고 오른쪽 노란 버튼을 누르면 라이브 스트리밍이 시작됩니다. 행사가 진행되는 과정을 고스란히 영상으로 담으면서 적절하게 텍스트나 음악 이미지를 띄워주세요. 채팅창을 한쪽에 띄워줄 수도 있습니다. 방송되는 시간차가 오에서 십 초 정도 발생됩니다. 따라서 방송되는 장소에서 방송 영상을 재생하면 안 됩니다. 돌발 상황이 발생했을 때에는 왼쪽 상단 점점점을 눌러 음소거 모드로 변경해주세요. 채팅창을 확인하면서 방송이 잘 되고 있는지 동시에 점검해주세요. 지금까지 졸업식을 유튜브로 생중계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프리즘 라이브 어플을 사용하면 온 가족이 함께 축하하고 참여할 수 있는 행사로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초상권 보호와 긍정적인 댓글 참여 등에 대한 사전 안내가 필요하니 꼭 주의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 분 끝!